안녕하세요 여러분, 남보네입니다. 어제 비 많이 왔죠? 비 피해들 없으신지 모르겠네요. 어제 밤에 비가 많이 오니까 애들이 다 잠을 잘 못 잤어요. 네, 지금 애들이 자는 애들이 좀 많네. 피곤한가 봐. <laughs> 아, 여기 한해졌죠? 여기 차광막 비가 오니까는 막 이 축축 처져 가지고 이 파라솔 위에다가 걸쳐 갖고 한 건데 막 무너지기 직전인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그거 다 걷어서 쳤어요. 일단 일주일 동안 비가 계속 온다 그래서 그때까지만 치지 않고 떼어놨으니까 이제 그때 다시 장마 끝나면 그때 다시 다루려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거 띄고 엊그저께 그 길에 그 공장이 있는데 고양이가 새끼 낳았었거든요. 그래서 새끼가 졸망졸망한데 거기가 들어가 있을 데가 없어요. 공장이 빈 데인데 다 문을 닫아 가지고 어디 들어가 있을 만한 곳이 없어서 제가 임시로 집이 없어서 강아지들 들어가는 케이지 해가지고 갖다 놨는데 그게 가볍잖아요. 이동 가방이, 이동집이. 그래서 캔넬이요. 그래가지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어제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이거 다 막 후다닥 하고 그거 막 밤에 아주 걱정이 너무 되더라고요. 애들이 가 있을 데가 없어서 혹시 비나 내가 그 안에만 들어가도 애들이 비를 안 맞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혹시 바람이 불어서 날아간 거 아닌가, 뭐 돌멩이를 개놨어도 걱정이 막 태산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차광막 빨리 치우고 갔다 왔어요. 제가 여기 집, 개집 있는 거, 개집은 무겁잖아요. 고무로 만들어서. 그래서 그것도 아주 그냥 깨끗하게 우선 닦고 해가지고 아주 불이 나게 갔죠. 갔더니 그렇게 뭐 비가 젖지는 안, 날아가지도 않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걸로 다시 교체해주고 혹시라도 그 지붕에 혹시 뭐 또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냥 돌멩이 저기 인도브록 있죠? 아주 무거운 거. 그게 돌이 굉장히 무거웠거든요. 그걸 한 10개 올렸어요. 장판 올리고. 왜냐면 비가 또 옆으로 저기 앞쪽으로 해서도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앞으로 쭉 빼가지고 집을 해주고 거기 안에다가 또 습기 올라올까 봐 박스 접어서 넣고 이불 하나 넣어주고 그러고 왔죠. 아, 그랬더니 너무너무 마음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어젯밤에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하도 신경 쓰여서. 아유.
다행이에요. 해놓고 오니까 이렇게 마음이 편하고 좋네. 또 하늘이 약간 또 흐려지긴 해요. 또 올려나 비가? 아, 길냥이들도 밥 주러 가야 되는데. 비가 일주일 내내 온다 그래가지고 창수에 거기 한 군데 그 밥을 넉넉히 아예 주고 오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20kg짜리 두 포 들고 가가지고 거기 그 아주 비 안 맞는 데니까 거기 왕창 주고 또 오다가 또 애들 밥 계속 줘야 되니까 하여간 20kg짜리 두 포를 들고 가서 다 쓰고 그러고 왔어요. 이제 거기는 이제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는 안 가도 돼요. 한 포를 아예 주는 데는. 그 외의 곳은 또 그래도 2, 3일에 한 번씩 가야 되고. 아, 너무 사료가 너무 많이 들어서 진짜 매일같이 이거 사료 이거 후원해 달라고 맨날 얘기하는 것도 이게 참 편치 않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너무 걱정이 많네요. 우리 애들도 맨날 하루에 얘네들이 먹는 게 두 포는 먹어요. 15kg짜리 두 포. 조금 남아요. 두 포면. 근데 그래도 그게 매일같이 이렇게 떨어져서 없고 가서 뭐 두 포 사오고 세 포 사오고 어떨 때는 한 포도 사와요. 돈 없을 때는. 이게 육체적으로도 힘든 것도 제가 이거 혼자 하니까 사람들이 오면은 깜짝 놀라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혼자 하냐고. 근데 혼자 하는 것도 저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힘이 들긴 하지만. 근데 아, 이거 육체적인 것 빼고 맨날 사료 때문에 이렇게 힘들고, 옛날엔 제가 그걸 다 사료 같은 것도 제가 혼자 다 했거든요. 유튜브 하기 전에는 제가 혼자 다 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뭐 <laughs> 엉망이죠. <laughs> 아, 근데 이제 사료를 이제 제가 이제는 좀 <laughs> 더 이상 안 되니까는 막 후원을 받고 막 보내달라고 하고 사정도 하고 <laughs> 이러는데, 아유 참 이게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많네요. 아, 이거 차광막을 치우니까 환해서 좋긴 좋다. 근데 비가 햇볕에 있을 때는 그거 안 하면 너무 더워요. 애들이. 힘들어도 또 다시 또 설치해야 돼요.
아우, 이거 하루를 내가 작년에 당근에서 40만 원 주고 샀는데 다시 팔으려고 내놨더니 안 팔리네요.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필요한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드릴게요. 저거 빨리 쳐버려야지. 더 더운 것 같아, 저기 있으니까. 우리 반달이도 자네. 애들이 어제 밤에 비가 오니까 잠을 잘 못 잤나 봐. 에휴. 우와. 우리 사아도 자네. 애들이 다 잔다, 대체적으로. 다 자네, 다 자네. 다 자. 피곤한가 보다. 그래, 니네도 피곤하지. 에휴. 이 일이 참 고달프네요, 여러 가지로. 짜도. <laughs> 이거 이뻐. 어이구, 우리 땅콩이도 피곤한가 보다. 로키야, 일로 와. 반달이도. 우리 로키는 다 컸어. 아주. 자네 참 늘어져서. 로키도 잘래나 보다. 비가 오고 나니까 밑에가 시원하잖아요. 아, 우리 한 영자 아주 옷이 아주 그냥 털이 엉망이네. 조용하고 좋다. 덥거나 뭐 안 덥거나 얘네들도 물이 아침에 또 일어나서 청소 한 번 다 해야 되고 오후에 한 4시에 또 청소 다시 한번 해요. 그리고 물들 다시 한번 갈아주고. 왜냐면 물이 아침에 갈아주고 나면 낮에는 밍밍해요. 그러니까 시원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물을 꼭 다시 한번 줘요, 저는.
그리고 저는 이런 그릇도 물그릇 같은 게 막 조그맣고 막 이런 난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물그릇도 이제 큼직큼직해야 돼. 아유, 막 조금 주면 내가 답답해. 그래서 꼭 사료도 조금 못 줘요, 저. 길냥이들도 보면 저는 양이 너무 많이 주나 봐. 그래가지고 사료가 많이 드는 것 같아. 조금씩 주면 막 왜 그릇 왜 조그만 데다 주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아휴, 그게 참 성격에 안 맞더라고. 좀 넉넉히 줘야 먹던 애도 남기고 또 다른 애도 와서 먹고 그러니까 꼭 많이씩 주고 많이씩 줘야 편해요, 제가. 여러분 또 올리겠습니다.